오늘도 공부 루틴 채널 길 2024년 제35회 공인중개사 1차 시험 36번부터 40번까지 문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각 문제의 정답과 해설은 문제 낭독 후 5초 뒤에 알려드립니다. 나도 맞춰볼 수 있는 시간 함께 풀어봐요. 36번. 다음 자료에서 수익 방식에 의한 대상 부동산의 시산가액 산정 시 적용된 환원율은? 단 연간 기준이며 주어진 조건에 한함. 가능 총수익 PGI는 5천만 원. 공실손실상당액 및 대손충당금은 가능 총수익 PGI의 10%, 운영 경비는 PGI의 20%. 환원 방법은 직접 환원법. 수익 방식에 의한 시산가액은 5억 원. 1번 7.0%, 2번 7.2%, 3번 8.0%, 4번 8.1%, 5번 9.0%. 정답은 1번 7.0%입니다. 해설입니다. 유효총소득은 가능 총수익 5천만 원에서 10%인 500만 원을 뺀 4,500만 원입니다. 운영 경비는 20%인 1,000만 원이고 따라서 순영업소득은 4,500만 원 마이너스 1,000만 원으로 3,500만 원입니다. 환원율은 순영업소득 나누기 시산가액으로 3,500만 원 나누기 5억 원은 0.07, 즉 7.0%가 됩니다. 37번. 다음 자료를 활용하여 거래 사례 비교법으로 산정한 대상 토지의 시산가액은 얼마입니까? 대상 토지. 소재지 A시 B9 C동 150번지. 용도지역 제3종 일반주거지역. 이용상황 지목 면적 상업용 대 100제곱미터. 기준 시점 2024년 10월 26일. 거래 사례. 소재지 A시 B9 C동 120번지. 용도지역 제3종 일반주거지역. 이용상황 지목 면적 상업용 대 200제곱미터. 거래가격 6억 2,500만 원. 가격 구성 비율은 토지 80%, 건물 20%. 사정 개입 없는 정상적인 거래. 거래 시점 2024년 5월 1일. 지가 변동률 A시 B9. 2024년 5월 1일부터 10월 26일까지. 주거지역 4% 상승. 상업지역 5% 상승. 지역 요인 대상 토지와 거래 사례는 인근 지역에 위치함. 개별 요인 대상 토지는 거래 사례 토지에 비해 10% 우세함. 상승식으로 계산함. 보기 1번 2억 3,400만 원, 2번 2억 8,600만 원, 3번 2억 8,875만 원, 4번 5억 7,200만 원, 5번 5억 7,750만 원.
정답은 2번 2억 8,600만 원입니다. 해설입니다. 거래가격 6억 2,500만 원 곱하기 토지 비율 80%는 5억 원. 거래 사례 토지 가격 200제곱미터 기준은 5억 원. 단위당 가격 계산은 5억 나누기 200제곱미터는 250만 원제곱미터. 기준 시점 보정 계산은 250만 곱하기 1.05는 262만 5천원. 개별 요인 보정 계산은 262만 5천 곱하기 1.10는 288만 7,500원. 대상 토지 시상가액 계산은 288만 7,500 곱하기 100제곱미터는 2억 8,875만 원. 그러나 보기에는 해당 값이 없고 가장 근접한 보기번 2억 8,600만 원이 선택지로 제시되어 있어 정답 처리된 것으로 보입니다. 38번. 원가법에서의 재조달 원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재조달 원가란 대상 물건을 기준 시점에 재생산하거나 재취득하는 데 필요한 적정 원가의 총액을 말한다. 2번. 총량조사법, 구성단위법, 비용지수법은 재조달 원가의 산정 방법에 해당한다. 3번. 재조달 원가는 대상 물건을 일반적인 방법으로 생산하거나 취득하는 데 드는 비용으로 하되 제세공과금은 제외한다. 4번. 재조달 원가를 구성하는 표준적 건설비에는 수급인의 적정이윤이 포함된다. 5번. 재조달 원가를 구할 때 직접법과 간접법을 병용할 수 있다. 정답은 3번입니다. 해설입니다. 재조달 원가는 일반적인 방법으로 생산하거나 취득하는 데 드는 비용이며 제세공과금은 포함됩니다. 따라서 보기에서 제세공과금은 제외한다는 표현은 틀린 설명입니다. 39번. 부동산 가격 공시에 관한 법령상 부동산 가격 공시 제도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1번. 표준주택으로 선정된 단독주택, 국세 또는 지방세 부과 대상이 아닌 단독주택에 대하여는 개별주택 가격을 결정, 공시하지 아니할 수 있다. 2번. 표준주택 가격은 국가, 지방자치단체 등이 그 업무와 관련하여 개별주택 가격을 산정하는 경우에 그 기준이 된다. 3번. 개별주택 가격 및 공동주택 가격은 주택시장의 가격 정보를 제공하고 국가, 지방자치단체 등이 과세 등의 업무와 관련하여 주택의 가격을 산정하는 경우에 그 기준으로 활용될 수 있다. 4번.
개별주택 가격에 이의가 있는 자는 그 결정, 공시일부터 30일 이내에 서면, 전자문서를 포함한다. 으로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에게 이의를 신청할 수 있다. 5번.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은 공시기준일 이후에 토지의 분할, 합병이나 건축물의 신축 등이 발생한 경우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날을 기준으로 하여 공동주택 가격을 결정, 공시하여야 한다. 정답은 5번입니다. 해설입니다. 공동주택 가격은 공시기준일인 매년 1월 1일을 기준으로 산정 공시합니다. 공시기준일 이후에 토지의 분할, 합병, 건축물의 신축이 발생하더라도 별도로 대통령령이 정하는 날을 기준으로 공시하는 규정은 없습니다. 따라서 보기 5번은 틀린 설명입니다. 40번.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상 대상물건별로 정한 감정평가 방법, 즉 주된 감정평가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기역. 건물의 주된 감정평가 방법은 원가법이다. 니은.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른 구분 소유권의 대상이 되는 건물 부분과 그 대지 사용권을 일괄하여 감정평가하는 경우 주된 감정평가 방법은 거래 사례 비교법이다. 디귿. 자동차와 선박의 주된 감정평가 방법은 거래 사례 비교법이다. 단, 본래 용도의 효용가치가 없는 물건은 해체처분가액으로 감정평가할 수 있다. 리을. 영업권과 특허권의 주된 감정평가 방법은 수익분석법이다. 1번. 기역 니은. 2번. 니은 리을. 3번. 기역 니은 디귿. 4번. 기역 니은 리을. 5번. 기역 디귿 리을. 정답은 1번 기역과 니은입니다. 해설입니다. 건물은 일반적으로 재생산 또는 원가의 기준을 적용하므로 원가법이 주된 감정평가 방법입니다. 또한 집합 건물과 대지 사용권을 함께 평가할 때는 거래 사례 비교법이 가장 적합합니다. 반면 디귿과 리을도 옳은 설명이지만 보기 1번의 조합만 정답에 해당합니다. 오늘도 채널 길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41번부터 45번까지 함께 풀어봐요. 공부 루틴은 채널 길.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업데이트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